네, 수능특강 9강 2점 10번입니다. 자, 어떤 형질 가가 있고 적록색맹이 섞여 있네요. 자, 가라는 병은 large A small a에서 결정되고 large A가 우성이래. 그러면 이렇게. 그리고 색맹은 알죠? X 열성인 거 알아야 돼요. 이건 X 열성인 거는 그냥 기본으로 알고 있어야 됩니다. 그래서 색맹은 네, 성염색체 열성이다. 자, 그럼 이제 가부터 할게요. 첫 번째, 부모한테 없던 게 튀어나온 게 있네. 그러면 둘 다 가였는데 정상이 튀어나왔다는 건 정상이 숨어 있었다. 정상이 열성이다.
열성이다.
병이 우성이다.
오.
이제 우성이면 그거 테스트해야죠. X 우성의 조건.
남병.
남병 여병. 아빠가 병에 걸렸는데 딸이 병에 안 걸렸어요. 이러면 X 우성 조건을 만족을 못해요. 그러니까 바로 상염색체 우성이 돼버립니다. 이렇게. 됐어요?
네.
그럼 상우성으로 하면 아, 우성 상이구나. 이거 이거 직.
네.
그죠? 자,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색맹도 같이 해볼게요. 4만 적록 색맹이고 나머지는 아니래요. 그럼 색맹은 X, X 다시로 할게요. 이렇게.
네.
이렇게. 그러면 이 친구는 이렇게, 아, 색맹이면 안 되는구나, 아빠가.
X, Y,
이렇게 되는 거죠.
네.
그렇습니다. 기역, 가는 상염색체에 있다. <coughs> 니은, 2의 적록색맹 유전자형 2형 접합이다. 서로 다르죠?
네.
4의 동생 가 발현 색맹일 확률 곱해야겠네. 자, 가 발현할 확률은 걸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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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걸림. 4분의 3. 색맹일 확률 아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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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색맹. 즉 16분의 3이 되겠습니다. 정답은 3번.